Jesus.
Jesus or Jesus?
Jesus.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아, 오늘은 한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 차 목적지 그로젝을 거쳐서 저희는 코시케?
예. 예, 코치 <laughs> 아무렇게나 말해도 <laughs> 예.
코스케? 코스케로 갑니다. 이게 맞아요?
<laughs>
예, 코스케로 갑니다. 백사십 킬로미터 오늘 첫 riding인데 안전하게 도착했으면 좋겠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화이팅!
실패하는 여행은 없다. 박찬민 씨가 말씀하셨죠. 오줌을 지리셨네요.
컷!
자전거 실었어요.
어. 찬민씨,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뭐 별거 없네요.
별거 없습니까?
나 이제 시작이라 그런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화이팅!
갑시다.
찬민씨, 지금 몇 킬로 왔죠?
네. 아, 여기 찍지 마시고요.
아니, 가까이 오지 마시고요.
저희 많이 탔어요. 지금 한 십오 킬로미터?
<laughs> 십오 킬로미터 탔는데 왜 지금 다 체력이 방전된 것 같아요.
이제 시작이죠.
이제 시작이죠.
인생은 이제 시작이죠.
이제 가는 도시가 어디입니까?
이러지!
그로직에서 이제 점심 먹습니까?
글쎄요. 돈이 있으면요.
<laughs> 알겠습니다. 마지막 각오 한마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는 팀워크. 이상.
점점 끝.
띠.
훈호씨, 아, 이, 이 노래는 제목이 뭡니까? <laughs> 이제 저희는 어디로 가죠?
그라제.
그라즈.
네.
가자!
빨리 가자, 이렇게.
아,
얘기한.
그로젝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고.
가자, 빨리 가자.
네?
<laughs>
<laughs>
가운데 거 맞춰. 어.
너 일 킬로미터 많잖아.
일, 일 킬로미터? 어, half, half.
팔.
Half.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half.
팔.
야. 야, 법, 예.
아. 엄청 탔어. 일단 신발 벗어.
이거 전에 형 거 썼던데.
어?
썼는데. 형 아이폰 봐봐.
이거 꼽아보자.
네.
너 배터리 많이 났어? 그럼, 그럼 보조 배터리도 충전돼야 되잖아, 그러면.
왜 그래요?
<laughs> 아, 자, 하지 마세요.
아, 진짜 하지 마요.
이거 아까 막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좀 많이 많이 생겼다.
그래봐야 차. 아, 여기도 생겼어, 너무.
아, 아직 신 여기부터 이미 양말 라인이 나왔어.
너 사람이 잘 타나 보다.
엄청 잘 타.
그래.
나, 나도 이거
진짜 잘.
이거 봐, 이거 봐.
나, 응.
시작에 불과하다.
어, 무슨 약을 하는 거야?
그림 같은 거. 그림, 그림 같은.
아니, 무슨 약을 그렇게 많이 하는 거야?
아, 그럼.
어.
너 다 들어.
아니, 아, 이거 따가지고 이렇게 거야?
텐트 밤새 첼리나 사 먹고.
인기야? 아, 진짜.
아, 형.
마지막 봤어요?
어, 봤어.
빡쳤어?
죄송합니다, 하고 이제.
삼육 빵 씨,
다음 펴서 죄송해.
부담스럽다. 아, 좀 나와요. 아니, 너무 심해요.
뛰어버릴 뻔했어, 아침에.
아무것도 안.
아.
진짜.
어, 난 냄, 난 냄새가 안 나잖아.
짬뽕이다.
콘스케까지는 갈 수 있겠다, 오늘.
그럼. 오늘 riding 어떠냐?
riding이요?
힘들어.
날씨가 더워가지고.
응.
아니, 어떠냐고. 날씨 말고.
날씨가 더워서 체력이 빨리 고갈되네요. 근데 아직 체력은 방전되지 않았습니다.
한 번 더 먹자.
먹어?
어. 야, 먹을 거 뭐 없냐, 이제?
있어, 많이. 에너지바. 빵.
아니, 에너지바 알아서 먹고.
빵 없어. 어, 잘.
하나도 없어?
치즈.
이거 하나 더 먹자.
전투식량. 라면.
아, 근데 물이 없잖아.
가스가 없잖아.
부셔 먹는.
형, 이제 우리 예산이 지금 삼백삼십이야.
아,
아, 졸린다.
공자가 말하기를 하늘 이치를 순종하는 사람은 살고 하늘 이치를 거스르는 사람은 망한다 하였다.
공자님이 오셨습니다.
소강절 선생님이 말하기를 하늘에 듣는 것이 고요해서 소리도 없이 푸르고 푸를 뿐 어느 곳에 가 찾을까 하였더니 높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오직 사람 마음속에 있구나 하였습니다.
형, 얼마나 남은 거야? 이제 시작인가?
아? 어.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뭐죠? 굉장히 많이 탔습니다. 자전거를 많이 탄 겁니까? 아니면 살을 많이 태운 겁니까?
둘 다죠 뭐.
<laughs> 둘 다입니까?
햇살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생각보다 선크림을 발라도 해가 너무 세서.
네. 얼마나 더 가야 하죠?
얼마나 가야죠 뭐. 영혼이 없네요.
Soulless 거, soulless인 것 같은데.
Soul is soulless.
So race.
Tourist.
Soulless is so tourist?
Yeah. 지금 훈호 형 앞바퀴가 잡혀서 훈호 형이 잡고 있어요.
네. 음. 수리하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앞바퀴가
날씨가 좋아서, 좋아서 다행이다. 비 안 와서.
브레이크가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는 이제 조금 번거로운 것 같아요.
음, 좋긴 한데.
이게 이제 좋긴, 좋긴 한데 이건 진짜 깻잎 한 장 차이로 인해서 사람의 체력을 금방 고갈시키느냐 아니냐가 이제 한 걸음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 꼈냐 누가?
아니요.
나안 킴?
나도 아니야. <laughs> 날 쳐다봐. 이, 똥, 이거는 소똥 냄새 같아요, 근데. 십삼 킬로미터.
우리 지금 오십 킬로미터 탔나?
아니, 더 탔어. 아까 거기서 찍었을 때 선배나 백, 백삼십팔 킬로미터 나오지 않았어?
그죠.
어. 근데 저게 지피에스가 됐다 안 됐다 해가지고 지금 오십 킬로미터 탔어.
그래.
저걸로는. 한 뭐 오십 킬로미터.
한참 더 가야 되죠.
오십 킬로미터 더 가야 돼.
너무 빡센데?
야, 사진 한번 찍어봐.
빨리 가서 마시자. 이게 그 화, 그 뭐야?
화상 방지야?
어, 이거 자외선 그렇게 심하게 탄데 이제
와, 우리 셋 다 똑같아 이게. 와, 다리다.
뭐가?
올려놓으면은
어?
다리, 다리.
좋아요. 그냥 토시 드릴까요? 예? 팔토시.
This is Shiny.
Yeah.
What is 최지호 of you for you?
Um, I like him.
미쳤냐? 미쳤냐?
아, 이제 갑시다 진짜.
수영하러 가자.
어, 너무 힘들어.
한 river로. 한 river로 수영하러 가자. 이거 왜 끊어줬냐?
아, 아 근데 진짜 그 아저씨 덕분에 진짜 살았어.
야,
어? 왜 그래?
끊어줬다.
뭐야?
부러졌네.
껴도 돼?
어? 끼는 건가?
어디 봐봐.
아, 부러진 것 같아.
부러졌네.
그냥 써야지. 헐.
본드.
가서 하자.
네.
어.
하나 써줄게.
Hello.
Hello.
첫날부터 그런 건가?
그러니까 첫날에 너무 무리하면 안 돼.
첫날까지만 그런 건가?
어? 시작이지.
첫날이라서 그런 걸 거라고 positive한 마인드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Let's go. 아이고, 한 river swimming.
갑시다.
리버에서 잠을 잡니다.
Here we go.
바퀴가 축이.
이거 휘은, 휘은 거 아니에요?
아, 그게 휜 게 아니라
네. 이게 진짜로
이게 움, 바퀴가 움직이는 거야.
오른쪽 왼쪽 지가 알아서 가네? 그니까 바퀴가 갈 때마다 오른쪽이 붙었다가 왼쪽이 붙었다가 하는데?
어, 어. 여, 여기가 흔들려서 그래, 대가리가.
아, 어떻게 가지?
I gdzie jedziecie?
코, 코엔스키!
Polski? Aha.
바르샤바, 바르샤바,
W Warszawie do Polski.
아, 탁, 탁!
Ale skąd jesteście? Z Litwy? Z Litwy skąd jesteście?
Następna. I, i się później dalej, jedzie.
Korean. Koreana. 야. Koreano.
Dobry.
화이팅! 화이팅!
일 차 목적지인 그라자까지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생각보다 너무 날씨가 뜨거워서 riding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목적지까지 무사하게 잘 갈 수 있기를. 어, 훈호 형이 역시 선두에서 잘 중심 잡아줘서 덕분에 뒤처지지 않고 잘 가고 있습니다. 뒤에는 역시 승, 승혁이 형이 항상. 승혁이 형!
아!
인사! 어? 아니, 인사해, 인사.
인사?
영상이야. 어때요, 오늘?
아, 오늘 열두 시인데 도착 도착할 것 같습니다. 다 왔습니다.
Let's go!
여기?
This store?
가스.
No taki supermarket.
Only one?
A tam jest Biedronka.
곳이야.
형 어때요?
아, 예상 밖의 결과가 아주 많습니다.
원래 인생은 이런 거야.
역시 참 그 눈앞에 보이는 상황으로 모든 걸 판단하면 안 된다는.
와, 근데 이렇게 너무 아름다울 수가 있어 여기를? 와, 진짜 쩔어.
이걸 지금 내 눈으로만 볼 수가, 볼 수가 없어. 지금 이 상황은 어떻게 생각해?
맨날 이 상황 맨날 질문이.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냐고!
아주 great합니다. 아,
Why?
예기치 못한 종착지에 도착해서 이렇게 멋진 광경을 볼 수 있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아름답고, 아까 조금이나마 그 폴란드 사람에게 의심한 것이 너무나 이제 죄송스러울 따름입니다.
오!
괜히 모기 많은 그 산속에서
아, 저 흔들의자 형, 저 애기 대박.
텐트 칠 뻔했네요. 조금 더 가본 것이 저희에게는 이 아름다운 곳을 선사해줬습니다.
소데스카.
Takie, kurwa.
Lakier, kurwa, nie wiem, czekaj.
Paint.
Paint, no, paint,
Car paint.
Paint?
Car, car paint.
paint,
아, cool.
Car, car.
Car paint.
Mm?
Oh, coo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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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laughs> Not cool?
비디오.
비디오.
Okej.
Yeah.
Ja tu będę ochroniarzem. Przez oksy założę zaraz.
개운해요?
개운합니다.
들어오세요.
들어가게 해주세요.
조심 조심 조심. 똥 조심.
똥 어떡해.
내가 봤을 때는 빨래를 하고 입고 riding하면 다 마를 것 같은데.
어, 됐다. 어, 예.
어, 렌즈팩이 어렵네.
어려워. 누, 아, 눈알 만져야 돼.
오, 쉽지 않아.
왜? 왜, 뭐해?
이거 어떻게 개보겠지?
형 신발 나요?
아, 나 줘.
샤이니 형. 자, 이제 문 닫습니다.